네,
진짜
시즈니 전매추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힘들어. 진짜 힘들어.
뚝.
얘들아, 얘들아, 근데 얘들아 근데 신발이 진짜 예쁘다. 아, 아니 진짜 비싼 차일수록 불편하다는 걸 내가 거기서 느꼈어. 왜냐면은 입구가 너무 작아. 그래서 막 내리는데 막 어떻게 내려야 멋있는 게 내리는 건지 모르겠고 그냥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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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차체가 낮아서.
나 내가 만약에 차를 산다면은 뭐랄까?
안 돼, 안 돼.
아, 왜? 차 사지 마.
차 사면 안 돼.
아, 그래? 알았어. 저는 차를 못 사요.
진짜 많이 잘 나왔어.
그리고 마크도 랩하는 거 멋있었고.
난 이번에 정우 그 귀엽게 이러고 있는 거 귀엽던데.
아, 헬스하다, 헬스다.
계속 이러고 있어.
맛, 맞죠 하시고
네.
맞점.
맛있는 식사 하시고 맞점.
갑작스럽게 내리잖아.
안녕.
형이 거, 형이 거, 형이 거.
그러면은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건 나중에
아.
바이.
오. 오.